안녕하세요, 스포츠인벤 구독자 여러분. 확실한 팩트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 중인 픽스터 민지입니다. 저희 스포츠인벤은 분야별 전문가들의 다각도 분석 정보와 독자적인 배팅법을 통해 적중률 83%를 달성했습니다. 본 영상에선 1차적인 초안 분석만 공유해드리며 스포츠인벤 가족방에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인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12일 프리메라리가 바야돌리드 대 그라나다, 베티스 대 AT마드리드 총 2경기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야돌리드 결장, MF 페르난데스, 플라노, 조타, 페데, 페레스, DF 키코, 카르네로, 에랴미크. 바야돌리드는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기대 이상의 선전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종료 직전 결승골을 얻어맞고 0대1 분패를 당했다. 견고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바르사의 공세를 철저히 무력화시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3경기 연속 무승과 함께 17위로 추락한 상태지만 공격진만 분발해주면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해 보인다. 문제는 바르샤전 이후 발생한 추가 전력 누수라고 볼 수 있다. 기존 부상자들 외에 MF 페르난데스, 플라노, 페데, 페레스가 부상 및 징계로 추가 이탈했다는 소식이다. 주력 8명이 빠진 채로 그라나다를 상대해야 한다는 점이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 반면 FW 앙드레가 돌아왔으며 MF 메사의 바르샤전 활약상이 매우 뛰어났다는 점 등은 기대를 걸어볼 만한 구석이다. 그라나다와의 최근 맞대결에선 2승 1무 2패로 팽팽한 호각세를 유지하고 있다. 그라나다 결장, FW 솔다도, MF 미아, 소로, DF 두아르치. 그라나다는 맨유와의 주중 유로파 8강 홈 1차전에서 0대2로 완패를 당하며 준결승 진출 전선에 먹구름이 드리워졌다. 이와 동시에 공식 경기 4연패 수렁에 빠져들고만 상황이다. 현재 리그 11위로 7위 비야레알과의 승점차가 10점으로 벌어진 만큼 이번 주말 반등이 절실히 요구된다. 단 마르티네스 감독은 아직 유로파를 포기하지 않고 다음 주 맨유와의 2차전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는 소식이다. 이를 감안하면 큰 폭의 로테이션 가동과 함께 1.5군 가동이 유력하다고 생각된다. 주포 FW 솔다도의 경우 징계로 결장이 불가피한 상태이기도 하다. 주중 경기 교체 멤버 및 결장자들인 FW 몰리나, 수아레스, 마치스, MF 에테키, DF 헤르만, 풀키, 네우엔 중 상당수가 선발로 출격하게 될 전망이다. 문제는 이 중 상당 선수들이 부상에서 갓 돌아옴에 따라 100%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다. 주요 정보. 다음 주 맨유와의 2차전을 앞두고 큰 폭의 로테이션을 가동할 예정인 그라나다다. 단 바야돌리드 역시 주력 8명이 빠졌다는 점과 공격진의 폼이 침체된 상태이다. 1차 배팅 팁. 일반, 무승부, 언오버, 2.5 기준 언더.
베티스 결장 FW 이글레시아스, MF 과르다도, 카마라사, DF 루이스, GK 다니. 베티스는 엘체 원정에서 1대1 무승부로 발목을 잡히며 레반테전 승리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현재 순위 6위로 4위 세비야보다 승점 12점 차로 뒤처져 있는 상황이다. 유로파를 넘어 챔스 진출권을 획득하기 위해선 이번 주말부터 막판 스퍼트의 발동을 걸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AT 마드리드 발렌시아 빌바오와의 홈 3연전에서 사실상 3승을 거둬야 막판 뒤집기를 노려볼 수 있을 전망이다. 후반기 폼이 꾸준히 좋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이번 주말에는 주포 FW 이글레시아스와 수비의 핵 DF 루이스가 부상 및 징계로 결장한다는 소식이다. 둘을 대체할 수 있는 FW 로렌과 DF 시드네이가 올 시즌 내내 부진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일정 수준 전력 손실이 우려된다. 중하위 팀이 아닌 AT 마드리드가 상대임을 감안하면 더욱 그렇다. 반면 에이스 MF 페키르의 꾸준한 호조에는 높은 기대를 줄 만하다. AT와의 최근 맞대결에선 1승 4패로 일방적인 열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AT 마드리드 결장 FW 수아레즈, 펠릭스, 뎀벨레, MF 요렌테, 콘도그비아. AT 마드리드는 세비야 원정에서 0대1로 무릎을 꿇고 알라베스전 승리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챔스 8강 진출에 실패한 직후 빠른 반등에 실패했음은 물론이고 레알 마드리드의 엘클라시코 승리로 인해 일시적으로 선두 자리까지 내주고 만 상황이다. 승점 동률인 만큼 다시 선두를 되찾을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봐야겠으나 문제는 공격진의 차포를 떼고 베티스를 상대해야 할 위기에 몰렸다는 점이다. 주포 FW 수아레즈가 부상으로 쓰러진 와중에 MF 요렌테와 콘도그비아마저 징계로 추가 결장한다는 소식이다. FW 뎀벨레 역시 코로나에서 회복하지 못한 상태다. FW 펠릭스는 이번 원정 명단에 이름을 올리긴 했지만 출전 여부는 아직 불투명한 것으로 전해졌다. 최악의 경우 FW 코레아와 MF 카라스코를 투톱으로 앞세우게 될 전망이다. 상처 입은 공격진으로 베티스 수비를 뚫고 승점 3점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의문이 남는다. 주요 정보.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한 상태에서 공격진의 차포를 떼고 원정길에 오른 AT 마드리드다. 베티스 역시 전력 누수가 가볍지 않다는 점과 AT 마드리드가 라인을 내려 버틸 경우 답답한 흐름을 맞이할 공산이 크다는 점 등을 종합하면 저득점 경기에 무게가 실린다. 핸디캡 베티스 프렌승 언오버 2.5 기준 언더. 4월 12일 프리메라리가 바야돌리드 대 그라나다, 베티스 대 AT 마드리드 총 2경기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선 1차적인 초안 분석만 공유해드리며 스포츠인벤 가족방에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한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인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